24년 1월 낭만의 도시 홋카이도를 갔다. 그곳에서 영화 러브레터의 도시 오타루에 5박 6일 머물면서 나는 러브레터에 나오는 영화 촬영지를 찾아다녔다. 그중에 러브레터에 나오는 오타루시청, 영화에서는 병원으로 나왔다. 외할아버지가 주인공을 업고 뛰어서 도착한 병원을 찍는 그 장면. 아직도 영화가 생각난다. 오타루 시청으로 가는 길 호텔에서 걸어서 눈 오는 눈속을 걸어서 갔다. 시청 근처 마을도 참 예뻤고, 그리고 오타루 시청에 도착하니 마치 이 영화가 나왔던 1995년 그때 그 영화 속에 내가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새로웠다. 나의 최애 영화 오타루, 러브레터 영화, 그리고 최근에는 하츠코이까지 영화 감독이 사랑하는 도시 오타루. 겨울 여행 눈 속의 힐링을 찾고 싶다면 홋카이도 오타루 적극 추천합니다. 삿포로역에서 기차로 갈 수 있고요. 자유석, 지정석 다 되는 미리 예약할 수도 있고 가서 당일날, 저는 당일날 끊고 갔습니다. 보통 삿포로 여행에서 오타루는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돌아보는데 저는 삿포로 여행에 8박 9일 중에 오타루만 5박 6일 있었습니다. 오타루하고 삿포로만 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의 최애 영화 러브레터를 찍은 이 오타루 도시, 오타루도 참 좋아합니다. 눈 속에서 고즈넉하고 조용한 걷기를 좋아하시는 분, 그 다음에 어린 시절 동심을 찾고 싶은 분, 오타루 여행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화 러브레터를 좋아하는 분 꼭 추천드립니다. 홋카이도는 정말 상상하지 못할 눈이 내리는 도시인데 눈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오히려 더 낭만적으로 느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눈이 오는 곳에 오래 살아서 그런지 자신들만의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하튼.